같이 할 거거든. 근데 저거가 조금 더 어렵기 때문에 구체적인 거 하나 하고 눈에 보이는 거 하나 하고 쟤도 할게. 그냥 문제를 두 개 한 번에 풀게. 자, 일 곱하기 이건 그냥 이렇게 이의 일 제곱 더하기 이 곱하기 이의 이 제곱 삼 곱하기 이의 세제곱 더하기 요거 한번 해보자. 이거 계산을 어떻게 할 거냐. 됐지? 자, 이게 어떤 형태냐 하면은 이거만 보면 등비 수열이 맞거든? 근데 앞에 숫자가 이렇게 등차 수열이 또 곱해져 있는 거야. 등차 수열과 등비 수열이 곱해져 있는 형태의 합. 됐죠? 요런 거를 계산하는 방식이야. 이거 순서 그대로 외워서 줄 맞춰서 쓰는 거 연습하는 거야, 그냥. 자, 이 답이 얼마인지 모르기 때문에 S라고 한다야. 이걸 S라고 해서 S가 얼마인지 구하는 거다. 됐지? 자, 이 문제에서 일정하게 곱해진 수 공비로 볼 수 있는 게 이거든? 그거를 하나 곱한다. 양변에. 그러면 여기 이가 곱해지고 여기도 이가 곱해지는 거거든? 이게 뭐가 돼? 일 곱하기 이의 제곱되지. 그거를 잘 보라고 한 칸 밀어서 쓰는 거야. 그게 핵심이야. 아이고. 안 어렵지? 여기다 이 곱하면 뭐가 될까요? 여기다 이 곱하면 뭐가 돼요? 한 칸 밀어서 쓰는 거야? 이 곱하기 이의 세제곱 되는 거야? 이렇게 한 칸씩 밀어서 쓰는 거야. 이해돼? 여기 칠 곱하기 이의 칠 제곱이 있었어. 곱하면 뭐가 돼? 요거 뭐가 돼? 이렇게 된다고. 됐어? 자, 요 줄은 이에스야. 한 칸 밀어서 쓴 거야. 나중에 딴소리 하지면 안 돼. 순서를 외우라고 했어. 이해가 안 된다. 이딴 소리 하면 안 돼. 순서를 잘 외워야 되더라. 아무나, 누구나 따라할 수 있잖아. 한 줄 밀어서 쓰라고 했는데 그걸 안 해서 틀릴 거 아니야. 자, 뺀다. 큰 거에서 작은 거 빼는 거야. 큰 거에서 작은 거. 여기 뭐가 나와? 딱 S가 나오지? 내가 구하는 게 S야? 는! 이거에서 이거 뺄 거야. 자, 얘에서 얘 빼면 마이너스 일 곱하기 이의 일 제곱이야. 얘에서 얘 빼면 역시 일에서 이 빼고 이거 묶어낼 거야. 마이너스 일 곱하기 이의 제곱이야. 얘에서 얘 빼면 뭐야? 마이너스 이의 세제곱이야. 자, 요거 빼면 얼마야? 마이너스 이의 여덟 제곱이야. 거기에 이거에서 빼면 뺄 게 없어. 이렇게 되는 거야.
됐지? 그러면 자, 이 마이너스 일, 요거 일은 뺄게. 이게 십이처럼 보여서 일 뺄게. 그러면 요 부분, 요 끝에 거 얘는 빼야 돼. 이거 말고 요거는 등비수열의 합이야. 그죠? 자, 마이너스 묶어내면 이의 일, 이의 이, 이의 팔 제곱이잖아요. 거기에 이렇게 있는 거라고. 자, 그럼 등비수열의 합 반드시 또 할 줄 알아야 돼. 공식 뭐야? 등비수열의 합 공식. R 빼기 일분의 R이 얼마죠? 이죠? 이 빼기 일분의 첫항 R의 항수제곱 빼기 일 이고 앞에 마이너스 붙어 있고요. 더하기 이게 됐습니다. 이게 답이에요. 필요에 따라 계산을 더 할 때도 있고 안 할 때도 있는데 기본적으로 이게 답이야. 자, 이건 되니까 할게. 일이지. 이오육이지. 이백오십오지. 곱하기 마이너스 이 하면 얼마야? 오백십. 마이너스 오백십이지. 더하기 이의 세제곱, 이의 구제곱, 이의 십이 제곱인데 이의 열 제곱이 얼마? 천이십사야. 한 번 더 곱해서 이의 십일 제곱은 이천사십팔이고요. 또 이의 십이, 또 이를 곱하면 사천구십육이에요. 요 정도는 계산 안쪽에 있으니까 우리가 계산할 수 있는 거 한 십이 제곱까지는 하는 거야, 보통. 근데 뭐 삼의 십이 제곱 나왔어. 그냥 삼의 십이 제곱 냅두고 끝나는 거야. 그건 계산 안 해. 삼의 십 제곱도 계산 안 해. 이의 한 십 제곱, 십일 제곱, 십이 제곱까지는 답에 보면 계산이 돼 있고 나머지 뭐 삼의 십 제곱 나오면 그냥 이게, 이게 답이야, 그냥. 그치? 계산기 두드리라 이거야. 순서 그대로 외우셔야 돼. 자, 다시 하기 전에 등차 등비가 곱해진 형태는, 됐죠? 이 전체를 S라고 한다. 이 문제는 에스엔이라고 했다. S라고 한다. 그 다음에 공비로 보이는 놈을 하나 곱해서 줄 맞춰서 적는다. 빼서 원하는 걸 계산합니다. 천천히 다시 해볼게. 제. 자, 에스엔이 저기 있잖아. 에스엔은 일 더하기 이분의 이 더하기 이의 제곱분의 삼 더하기 이의 세제곱분의 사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더하기 점점점 더하기 이렇게 있대요. 이걸 계산하고 싶은 거야? 그치? 근데 지금 우리가 계산하고 싶은 게 애초에 얘들아, 이게 에스 십이잖아? 에스 십을 계산하는 거잖아. 보이지? 에스 십. n이 십인 거 계산하는 거 알겠지? 그걸 쓸게, 여기다가 처음부터. 나는 에스 십을 계산하고 싶어. 그럼 여기가 에스 십이 되면서 이거 뭐가 되겠어? 자, n에다 십 넣어서 불러보라고 얘들아. n에다 십 넣어서. 구 제곱이고 여기 십이 되겠죠? 일단 이거. 내가 구하고 싶은 건 얘야. 그러면 이 밑에다가 뭐 적어야 돼? 뭐 적어야 돼? 이분의 일 곱해서 적어야 돼. 공비가 이분의 이분의 일씩 곱해진 거 보이지? 이분의 일 곱해서 적어야 돼. 그러면 여기 이분의 일 곱해지면 어떻게? 한 칸 밀어서 쓰시라고요. 여기 이분의 일 곱해지면 어떻게 돼요? 이게 이의 제곱분의 이가 되죠? 요렇게 이분의 일 곱한 게 한 칸씩 밀어서 써지는 거야. 여기 이분의 일 곱하면 어떻게 돼? 이의 세제곱분의 삼 되지? 자, 요거 밀려오면 이렇게 되고, 얘가 한 칸 밀리면 이렇게 되는 거야. 됐지? 자, 아까랑 조금 차이 있어, 조금. 뭐 이렇게 해가지고 어떻게 하겠다? 이거를 큰 거에서 빼겠다. 뭔 차이가 있냐면 아까는 하다 보니 바로 S가 나왔는데 지금 이거 빼면 뭐가 나와? 이렇게 나오는 거야. 얘들아, 뺀 거야, 이거? 얘 빼기 해야 돼. 이거야, 이거? 는. 자, 빼. 일. 빼면 뭐 돼? 얘 빼기 하면 얼마야? 이분의 일. 얘 빼기 하면요? 이의 제곱분의 일 이렇게 되는 거 보이나 이거죠. 쩍쩍쩍 해서 요거 빼면은요? 이의 구제곱분의 십이, 아이고 일이고요. 요거 이렇게 뺀 거야. 마이너스 이의 열제곱분의 십 요래 나와. 하고 나면 이 앞쪽이 등비수열의 합이 된다고. 됐어? 등비수열의 합이요. 계산. 공비 얼마죠? 이분의 일이고 첫 항은 일이고 몇 개지 이게?
열 개야, 아홉 개 아니야. 어. 여기 일부터 구가 아니고 여기 일, 이제 첫 번째가 여기는 열 개야. 일 빼기 r분의 첫 항에 일 빼기 r의 중요한 거 항수제곱 이렇게 되는 거야. 거기에 빼기 이의 십 제곱분의 십. 이 얘들아 중요한 거 이거라고 이거. 내가 구하고 싶은 건 얘거든? 근데 얘가 나왔잖아? 양변에 뭐 해줘야 돼? 이를 곱해줘야 답이야. 최종적으로 이거에다가 이를 곱해줘야 에스 십이 되는 겁니다. 왜 이 곱한지 알겠어? 요거 양변에 이를 곱해야 얘가 없어져서 그래. 자, 이게 답이야. 이제 이걸 정리해야 돼. 저 아직 여기 왜냐하면 여기 원하는 형태가 있잖아. 이게 나올 때까지 정리해줘야 돼. 기준은 이거라고 이거. 쟤 만들어야 돼. 어떻게든 저게 나온대. 자, 해볼게. 이거 뭐죠? 요거 얼마죠? 요거? 이분의 일. 앞에 거부터 하랬지? 분의 일은 얼마죠? 이분의 일, 분의 일은 이지. 요거 이야, 이. 그럼 얘가 얘랑 곱해지면 사가 되는 거야. 사가 여기 곱해지면 사가 되는 거야. 자, 이, 사 곱하기 이 하면 어떻게 될까? 이분의 일이 지금 열 개 있지. 거기에 이, 이가 하나씩 곱해질 때마다 이분의 일이 하나씩 약분되는 거 이해돼? 그럼 이분의 일이 몇 개 남을까? 여덟 개 남는 것 괜찮아? 이렇게? 무슨 말인지 이해돼? 이, 자, 이분의 일이 있잖아. 얘들아, 열 개 있대. 이렇게 이분의 일이. 근데 여기 이랑 여기 이가 곱해져야 된다고. 거기에. 그러니까 이가 하나씩 곱해질 때마다 이분의 일이 하나 날아갈 거 아니야. 이렇게. 그래서 이 열 개 중에 여덟 개만 남는다고. 됐지? 그 다음에 이 이는 여기도 한번 곱해줘야 돼. 얘가 이렇게 해서 여기도 곱해줘야 돼. 그럼 어떻게 될까? 빼기 요거 뭐가 돼? 맞아? 아직 안 했어. 자, 이 십도 하나 이 약분되지. 그럼 오 남고 이거 뭐 돼? 이에 요렇게 돼요? 자, 앞에 사 빼기 이거 빼기 이렇게 돼. 됐어? 아직 아니야, 아직. 요거 뭐가 돼? 마이너스 이의 여덟 제곱분의 육 되잖아? 이게 육이기 때문에 또 약분 하면 어떻게 돼?
이의 칠 제곱분의 삼이 남죠. 그럼 마이너스 있고 이 앞에 사 있고 이렇게. 그래서 저 형태가 나왔다 이제. A가 얘고 B가 얘가 되는 거. 계산도 끝까지 해야 되고.